방랑 그리고 고향. 헤르만 헤세의 페터 카멘친트. 이 책을 책립 책방에서 사온 후 계속 두었다가 아주 오랫동안 야금야금 읽었다. 아마도 한 달 넘게 걸린 것 같다. 들고 다니기 좋아 계속 넣고 다니면서 조금씩 읽었다. 헤세의 초기 소설이라 거친 면이 있지만 신선하기도 했다. 문장들이 좋아서 읽는 동안 행복했다. 어린 시절부터 나이가 어느 정도 들 때까지의 한 남성이 화자이자 주인공이다. 페터 카멘친트는 니미콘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대부분 친척으로 이루어져 카멘친트라는 성을 가진 사람이 사분의 삼이나 살고 있는 곳이다. 언제부턴가 그는 산 너머의 세상에 대한 동경을 가졌고 그는 꿈을 이루었다. 하지만 외지에서의 생활은 그가 생각했던 것만큼 꿈결 같지 않았다. 외롭고 배고픈 시기를 보낸 그는 마음에 맞는 친구 리하르트를 만나고 글을 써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삶이 조금 나아졌다. 리하르트를 잃고 술에 빠져 되는 대로 살기도 했다. 사랑하던 사람, 사랑해준 사람 모두 결혼을 하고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을 떠나 목공의 가정에서 시간을 보내던 그는 목공의 처남인 몸이 불편한 보피와 우정을 쌓고 결국 그를 데려다가 애써 간호하기도 하는 따스한 마음을 보인다. 그의 죽음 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 페터는 자연과 고향 사람들로부터 위안을 얻는다. 한때 마음을 주었던 사람들을 모두 잃고 아버지를 돌보기 위해 고향 땅을 밟은 페터는 오히려 그곳에서 그동안 그렇게 찾아 헤매던 평안과 안식을 누린다. 오랜 외지 생활에서 남은 것은 소중한 시와 글이다. 다듬어지지 못한 글들은 앞으로 평생 동반자가 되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것이다. 이 책은 헤세 자신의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다. 그 또한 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다. 결혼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사귀었으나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고향을 그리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이 책을 여러 번 읽으면 좋다고 김엄지 소설가가 추천의 글에서 말하고 있다. 문장이 딱딱한 면이 있고 얇은데도 쉽게 책장이 넘어가진 않지만 언제든 다시 펼쳐 읽고 싶은 책이다. 읽는 동안 헤세와 이야기를 나누는 기분이었다. 본문. 내가 어렸을 때부터 생각하고 바라고 간절히 희망했던 것들이 내 눈앞에 물밀듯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들, 읽어야 할 책이라든가 써야 할 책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다.
무엇보다도 나는 인간들에게 자연에 대한 형제애 속에서 기쁨의 원천과 삶의 줄기를 발견하라고 가르치고 싶었다. 눈으로 감상하며 여행하고 즐기는 예술, 눈앞에 보이는 것에서 즐거움을 얻어낼 수 있는 예술을 가르치고 싶었다. 산맥과 호수, 푸른 섬을 매혹적이고 힘있는 언어로 그들에게 말해주고 싶었고 그들의 집과 도시 밖에서 얼마나 엄청나게 다채롭고 활력있는 삶이 날마다 피어나고 넘쳐 흐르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다.